네, 안녕하세요. 저는 엄지원이라고 하고요. 저는 올해 서울 최종 합격한 네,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우선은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저에 대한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할게요. 우선 저는 보시다시피 막 엄청 외향적인 사람은 아니고 좀 되게 차분하고 좀 조용한 성격이에요. 그리고 막 사람들이랑 막 섞여서 이렇게 막 놀고 이런 걸 좋아하는 성격도 아니라서 막 스터디를 구하는데도 되게 많이 힘들었는데, 하지만 여기 이제 유석쌤 여기 직강에 와서 억지로라도 막 약간 외향적인 척하면서 스터디를 <laughs> 열심히 해서 공부를 했었던 사람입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이제 윌비스 김유석 교수님 직강을 왜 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저는 유석쌤 여기 직강을 다니면서 좀 생활 습관을 이렇게 딱 만드는 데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제가 아침잠이 되게 많은 스타일이었었어요. 그래서 사실 학원에 오지 않는 날은 가끔 늦잠을 자는 날도 좀 많고 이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딱 정신을 차릴 때는 아, 나 이제부터 아침에 늦어도 7시에는 일어나야겠다 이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도 사람은 쉽게 변하지가 않으니까 좀 빨리 못 일어나는 날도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학원 오는 날은 강제로라도 아침에 일찍 기상을 해서 정신을 차리고 오다 보니까는 금요일 그 스케줄에 맞춰서 이제 점점 이렇게 루틴이 맞춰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일단은 되게 좋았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서 이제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스터디 이런 진행이 되게 좋았었어요. 물론 유석쌤 강의도 너무 좋으셨지만은 여기 학원 다니시는 선생님들 분들도 너무 대단한 분들이 많으셔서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 되게 배우는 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어떤 스터디를 진행을 했었냐면은 첫 번째로는 일단 제가 아침잠이 많았기 때문에 기상 스터디를 좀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단어 스터디만 저는 3개를 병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김유석 교수님 교재인 파워보카 단어를 저는 이거 삼수하는 내내 3년 내내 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다른 시중 교재에 있는 보카바이블이라는 단어 교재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서브 단어 스터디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반기 7월, 8월 이 모의고사 시즌이 시작할 때부터는 저는 문학 단어 스터디를 또 같이 서브로 병행을 했었어요. 지금 아마 1월부터 4월까지 김유석 교수님 이제 시나 소설, 뭐 PPW 이런 거 많이 이제 들으실 텐데 저는 이제 그동안 그 배웠던 강의 그리고 모아놓은 단어들을 이제 가지고 스터디원 분들을 모아서 문학 단어만 따로 또 이제 시험 직전 날까지 외웠던 스터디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교수님이 강조하시는 단어 열심히 외워라 이거를 저는 정말 뼈저리게 느꼈던 사람으로서 삼수하는 내내 진짜 단어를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제가 이제 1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어떤 것에 가장 중점을 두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까도 말했듯이 단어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사실 초수나 재수 때는 제가 공부에 올인을 했었어서 상대적으로 이제 공부할 시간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할 때는 12시간씩 이제 막 스터디 카페에 진짜 갇혀 있어서 막 공부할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는 단어 시간을 진짜 하루에 4시간은 꼭 기본으로 깔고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4시간 내내 쭉 풀로 단어를 외웠다라는 게 아니라 1시간은 이 단어책 외우고 조금 다른 공부하다가 또 1시간은 이 단어책 외우고 이런 식으로 단어를 한 그 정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올해 작년 이번 시험을 준비할 때는 너무 공부만 하다 보니까 좀 지쳐서 그 시간 강사를 1년 계약을 해서 좀 일을 같이 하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확실히 공부할 시간이 좀 줄었었었는데 그래도 제가 너무 힘든 날에도 꼭 했었던 공부가 단어 공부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퇴근하고 집에서 저녁 먹고 스터디 카페로 바로 가서 단어 2시간이라도 외우고 그러고 집으로 왔던 그런 이제 1년 루트를 항상 지켜왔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지겹도록 들으셨겠지만은 당연히 기출을 정말 저는 중요시했습니다. 저는 초수 때는 그 기출의 중요성을 잘 모르고 다른 막 학원가 모의고사나 아니면은 교재 이런 거를 많이 갖다 풀었었는데 이제 초수를 한번 겪어나고 보니까는 아, 이렇게 기출만큼 좋은 문제가 없구나를 느끼게 돼서 작년부터는 기출 분석을 진짜 꼼꼼하게 했었어요. 특히 재수 때는 아무래도 공부할 시간이 많다 보니까는 기출 분석을 정말 꼼꼼하게 했었는데 어느 정도였냐면은 이렇게 막 어떤 선생님이 이런 소재의 문제가 있지 않았었나요? 하면은 몇 년도에 몇 번 문제 아닌가요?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기출을 정말 많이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또한 상대적으로 좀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다른 사설 모의고사나 이런 거는 전혀 보지 않고 저는 이제 기출만 되게 열심히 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 영어랑 문학은 이제 김유석 교수님 모의고사만 풀었었고, 그러고 이제 영어학 같은 경우는 조금 불안해서 뭐 재수 때 제가 모아놨던 사설 모의고사 몇 개 꺼내서 풀어보는 정도로 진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멘탈 관리가 아무래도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공부를 하시면서 가장 힘들어지는 때가 언제가 오냐면은 5월부터가 좀 많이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1월부터 4월까지 열심히 달리시다가 5월이 딱 되면은 날도 따뜻해지고 주변 친구들은 다 놀러 가고 약간 이러면은 좀 멘탈이 흔들리기 쉽거든요. 저는 그럴 때마다 인스타그램 이런 걸 지웠습니다. <laughs> 일부러 이제 SNS를 좀 지우고 오히려 가족들이랑 좀 같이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가졌었어요. 이제 저는 본가가 서울이라서 여기 본가에서 이제 학원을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가족들이랑 아무래도 보내는 시간이 좀 많았어서 5월은 가정의 달이니까 친구들보다는 가족들이랑 좀 많이 보냈었고, 그리고 운동을 하는데도 멘탈 관리에 되게 좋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운동을 <laughs> 되게 싫어했던 사람이라서 저는 제가 했던 운동이라고 30분씩 강아지 산책하기 이러면서 좀 햇빛을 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멘탈 관리는 지금 시험 준비를 하면서도 중요하지만 저는 시험 당일의 멘탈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은 되게 멀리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진짜 눈 깜빡하면 이제 시험장에 앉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시험장에서 좀 멘탈이 강한 편이라고 저 스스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올해 이번 시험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이번 시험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 맨 앞에 1번부터 4번 기입형이 굉장히 이번에 논란이 많았었잖아요. 저 또한 올해 그런 기입형 대비를 공부를 많이 안 했어서 1번을 보자마자 사실 좀 많이 당황을 했었어요. 그런데 1번부터 4번을 일단 차근차근 보면서 아, 이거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싶었을 때 제가 이렇게 곁눈질로 고사질 이렇게 딱 봤는데 다 같이 문제지를 못 넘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래 이건 똑같이 10점 까이고 들어가는 이제 시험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과감하게 넘기고 그 다음 문제 5번부터 풀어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되게 당황스러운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멘탈을 유지해서 끝까지 문제를 푼 다음에 그리고 한 10분 정도 남기고 저는 이제 다시 기입형으로 돌아와서 찍든 내가 다시 풀든 해서 풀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기입형 1번부터 4번 중에 맞은 게 3번밖에 없었어요. 그 문학 문제. <laughs> 그래서 영어학이랑 영교론은 기입형은 다 틀렸지만 그래도 이제 좋은 1차 점수를 받았으니까 절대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잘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느꼈던 거는 저도 몸이 되게 약한 편이라서 많이 아팠는데 항상 건강 관리를 1년 동안 잘 하시고 그리고 먹을 거 잘 드시고 영양제 돈 아깝다고 안 사지 마시고 반드시 꼭 사서 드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제가 나중에 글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